자, 봤다. 요거. 아, 좋습니다. 이야, 잘생겼습니다. 자, 요런 거는 채취를 하고. 아따, 좋습니다. 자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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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여기 있다. 보세요. 얼굴을 딱 내밀고 있잖아요. 이야. 그런데 요건 다 큰 겁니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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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한번 보세요. 이야, 얼굴을 딱 내밀고 있잖아요. 오, 납작하니 못생겼지만은 큽니다. 자, 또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저 보이시죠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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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야, 좋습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. 좋죠. 자, 또 찾아보겠습니다. 야, 요거는 뭐, 맞다. 맞다, 맞다. 한번 보세요. 다 자란 겁니다. 야, 이건 크다. 오, 두 개. 오, 줄송입니다. 세 개. 이야, 한번 보세요. 이거는 따질 안에서 패스해 벌써. 야, 이거는 큽니다. 아, 크죠? 또, 위에, 또.
이야, 오늘도 결국은 길 옆에서 상당히 좋은 줄송이를 만났습니다. 저 밑에까지 쭉 보이지 않습니까? 요게 다 자라면은 요런 모습인데, 아, 아깝습니다. 적은 건 놔두고 큰 것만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런 거는 아깝습니다. 그래도 라면을 끓여 먹든지 소고기하고 구워 먹으면은 최고입니다. 자, 적은 거 두 개는 덮어놓고, 자, 여기가 영상에 그 송이를 딴 자리인데 역시 비가 와도 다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. 두 물째가 못 올라왔습니다. 저는 아마 두 물이 올라올 줄 알고 지금 세 번째 비 오고 삼 일째 오는데 역시 올해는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한번 다른 곳을 둘러보겠습니다. 이야, 봤습니다. 있습니다. 있어. 요거. 자, 여기하고 또 요거 요거 요거. 자, 자, 요렇게. 감사합니다. 자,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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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수했습니다. 봤습니다. 봤어, 봤어, 봤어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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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봤잖아요. 좋습니다. 야, 여기가 올해 제일 많이 수확한 곳이거든요. 열다섯 송이. 그런데 역시 비가 와도 두물째는 올라오지를 못합니다. 자, 또 다른 곳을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. 이 자리가 또 엄청난 줄송이를 만난 곳인데 맑았습니다. 아, 아깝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제가 초반 영상에서 예상했듯이 두물 세 물이 올라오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이제 송이철이 끝났습니다. 참 아쉽죠? 이제 송이 능이는 끝났고 잠시 있으면은 아마 어, 민자조 방망이 가지버섯하고 서리버섯이 또 있잖아요. 제가 그 영상을 싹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하산합니다. 그래도 지난 영상들을 한번 회상해 보면서 그 기쁨을 느껴봤습니다. 자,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